분주한 일상에 지쳐 잠시 멈춰 서고 싶을 때 혼자 떠나는 여행만큼 좋은 처방은 없을 겁니다. 복잡하게 얽힌 생각의 실타래를 잠시 내려놓고 오롯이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소중한 시간을 선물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혼자 떠나기 더없이 좋은 국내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 네 곳을 엄선하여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북적이는 인파와 소란스러움 대신 고요한 자연의 품 안에서, 그리고 숨막힐 듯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진정한 휴식과 재충전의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첫 번째로 소개할 오아시스는 바로 담양입니다. 대나무 숲의 싱그러움이 가득한 죽녹원은 초록빛 세상 속에서 마음의 평온을 찾기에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곳이죠. 바람에 흔들리는 대나무 잎들의 속삭임을 가만히 듣고 숲길을 천천히 거닐다 보면 복잡했던 머릿속은 어느새 맑게 정화되고 마음은 편안함으로 가득 차오르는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가을 햇살 아래 붉게 물드는 메타세쿼이아 길은 그 어떤 풍경보다 아름다운 자태를 뽐냅니다. 담양호의 잔잔한 물결을 따라 조성된 둘레길을 따라 걷는 것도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을 거예요. 아기자기하고 개성 넘치는 카페들과 혼자 여행하는 사람도 부담 없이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맛집들이 많다는 것도 담양의 큰 매력 중 하나랍니다. 두 번째 추천 여행지는 천년의 역사가 고스란히 살아 숨쉬는 경주입니다. 신라의 숨결이 느껴지는 도시 전체가 마치 거대한 야외 박물관과 같은 이곳은 발길 닿는 곳마다 역사적인 유적지를 만날 수 있다는 특별한 매력을 지니고 있죠. 불국사와 첨성대, 대릉원 등 이미 잘 알려진 유명 관광지 외에도 숨겨진 보석 같은 명소들이 곳곳에 숨어 있으니 지도를 펼쳐들고 경주의 구석구석을 탐험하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특히 시월의 경주는 형형색색의 단풍과 바람에 흩날리는 억새가 어우러져 더욱 아름다운 풍경을 선사합니다. 선선한 가을바람을 맞으며 고즈넉한 사찰의 경내를 거닐다 보면 복잡했던 마음은 어느새 평온을 되찾고 깊은 사색에 잠길 수 있을 거예요. 세 번째로 여러분을 안내할 곳은 마치 시간 여행을 떠나온 듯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군산입니다. 근대 역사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이곳은 마치 영화 세트장과 같이 독특하고 매력적인 분위기를 자아내죠. 낡은 건물들과 좁은 골목길을 거닐며 과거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느껴보세요. 경암동 철길마을에서 잊혀진 옛 추억을 되새기며 인생 사진을 남기고 고즈넉한 분위기의 동국사에서 잠시나마 번잡한 세상에서 벗어나 평온을 느껴보세요. 특히 시월에는 군산시간여행 축제와 군산짬뽕 페스티벌이 동시에 개최되어 더욱 풍성하고 다채로운 볼거리와 먹거리를 즐길 수 있다는 사실 혼자 여행하는 뚜벅이 여행자도 불편함 없이 편안하게 여행할 수 있도록 주요 관광 명소들이 한 곳에 모여 있다는 점 또한 군산에 빼놓을 수 없는 매력 포인트랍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소개할 곳은 강원도 깊숙이 숨겨진 보석 같은 여행지, 바로 정선입니다. 굽이굽이 흐르는 청정한 계곡과 울창하게 우거진 숲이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는 이곳은 그야말로 지친 심신을 달래고 자연 속에서 힐링을 만끽하기에 최적의 장소라고 할 수 있죠. 아리힐스 스카이워크에 올라 발 아래 펼쳐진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하며 짜릿한 스릴을 느껴보고 화암동굴에 들어가 신비로운 지하세계를 탐험해보세요. 정선 오일장에 들러 정겨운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끼고 푸짐한 향토 음식을 맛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복잡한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에서 벗어나 조용한 자연 속에서 진정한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정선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혼자 떠나는 여행은 어쩌면 약간의 용기가 필요한 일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용기를 낸다면 그 어떤 경험보다 값진 추억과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제가 추천해드린 이 네 곳의 숨겨진 여행지에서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여행은 바로 지금 이 순간 떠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혼자 떠나는 여행에서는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출발 전에 여행자 보험에 가입하는 것을 고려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혼자 묵기에 좋은 아늑한 게스트하우스나 일 인실 호텔을 미리 예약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자, 이제 짐을 챙겨들고 설레는 마음으로 훌쩍 떠나볼까요?